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들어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들어도 내 주님보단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아멘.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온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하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나의 맘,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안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하소서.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하소서. 음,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하소서. 나의 마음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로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고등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새해가 밝았다고 축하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고등부 친구들을 아직 만나보지도 못한 채 벌써 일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일월 한 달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었는지 되돌아보고 회개와 반성을 통해 앞으로 나아가는 고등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우리 삶이 바뀐 지도 일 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모두 그럭저럭 잘 적응해 나가고 있지만 그 안에서 어려움과 불안, 우울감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다독여 주시고 희망이 되어주세요. 주님, 인생의 중요한 시기 속에서 고등부 친구들이 학업, 관계, 미래 등 여러 가지에 대해 고민이 많을 줄로 압니다. 그들의 고민과 계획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끊임없이 주님께 답과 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자녀로 성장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과도 함께 하셔서 고등부 친구들에게 주님의 말씀이 닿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만나서 즐겁게 예배 드릴 날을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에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반갑습니다. 고등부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 설교 제목은 이스라엘의 구원자입니다. 여러분, 구원자라고 할 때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시고 또 어? 구원자? 구원자 하면 누구지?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 제가 그게 조금 어, 애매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포털 사이트 네이버 아시죠? 네이버에다가 한번 구원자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뭐라고 나왔을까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구원자는 어려움이나 위험에 빠진 사람을 구하여 주는 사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이나 위험에 빠진 사람들을 구하여 주는 사람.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구원자는 이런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우리의 아니면 여러분의 구원자일까요? 요즘에는 잘 언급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저도 일전에 한번 음, 예화로서 이야기를 해드렸고 또 아마, 아마 저뿐만 아니라 모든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많이 했을 거예요. 예전에는 어떤 거냐면 어벤져스라는 영화입니다. 여러분 어벤져스 아시죠? 요즘에는 이게 좀 시리즈가 끝나고 이제 다른 시리즈가 이제 나오려고 해서 어, 언급이 많이 되지 않는데 옛날에는 설교 예화뿐만 아니라 일반 여러 가지 예화 속에 어벤져스가 많이 등장했습니다. 왜 나왔을까요? 네. 많이 인기가 있었고 많이 공감을 많이 갖는 그런 내용들이 많았기 때문이겠죠. 뭐 물론 재밌기도 했고요. 여러분, 이 어벤져스 영화를 보면 어, 영웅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떤 영웅들이 나오죠? 이 세상에 어려움이나 위험에 빠진 사람들을 구하려, 구하는 그런 영웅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네이버에 그 정의 내렸던 구원자, 구원자라고 정의 내렸던 어, 그 이야기랑 똑같지 않나요? 세상에 어려움이나 위험에 빠진 사람들을 구해주는 사람. 구원자, 어벤져스. 똑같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구원자는 어벤져스입니까? 아니, 영웅이십니까? 예, 물론 뭐 어떤 분들은 이제 영웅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또 다르게 여러분들의 지금 생계를 누가 책임져 주시나요? 여러분이 어려움에 빠졌을 때, 또 위험에 빠졌을 때 여러분들을 누가 구원하고 계십니까? 네, 사람으로는 부모님께서 여러분들 역할을, 여, 여러분들에게 이런 역할을 해주고 계시죠? 맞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구원자는 어벤져스와 부모님입니까? 네. 여러분들의 부, 아니, 여러분의 구원자는 누구입니까? 또 저의, 여러분만 아니죠? 저의 구원자는 누구일까요? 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내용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예언자라는 거 다 아시죠? 이사야 선지자 예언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시기가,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은 철을 녹이고 나무를 깎아서 우상을 섬겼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억압생활을 하는 그런 동안에 구원을 향한 희망이나 그리고 또 그것을 사-, 가능케 하실 창조주 하나님이 분명히 계셨는데 그걸 잃어버린 채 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될까요?
하나님이 그냥 계셨던 게 아닌데 여러 가지를 많이 보여주시고 했는데, 했는데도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섬기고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이사, 이사야는 이런 말씀을 전해야 돼요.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을 이야기해야 돼요. 아, 좀 답답하지 않았을까요? 버젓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그런 사랑이, 사랑을 보여주셨는데도 잊어버리고 그거를 우상을 섬기고 있었으니까 말이에요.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그 타들어가는 메마른 땅에 풍성한 비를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물이 시내가 되어서 흐르게 하듯이 죄와 징벌로 인해서 절망 속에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회복을 시켜주십니다. 참 멋있죠? 이사야는 창조주 하나님의 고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또 그들에게 주님의 영을 부어 주시고 복을 내려주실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신 영신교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또 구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러니 이제 여러분들에게 구원자는 누구입니까? 네, 하나님이시죠. 우리에게 구원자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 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할 겁니다. 그쵸? 아니, 뭐 이스라엘 백성만 맨날 이렇게 변함없이 사랑하고 구원해 준다는데 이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어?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그러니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또 저에게, 고등부 선생님들에게, 아니면 영신교회 모든 사람들에게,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지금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또 여러분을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구원자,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분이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죠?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아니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여러분들에게 항상 옆에서 구원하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기억하셔야 될 겁니다. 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 주간 살아내실 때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오늘 한 주도 즐겁게 생활하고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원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늘 동행하여 주셔서 구원, 구원자이심을 기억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 살아갈 때에 우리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건강 지켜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가 누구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경험하는 그런 우리 고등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다 같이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늘 동행하여 주시는데 우리가 항상 잊어먹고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물질로라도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물질을 넘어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고 드릴 수 있는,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선생님들 다 되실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예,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상황도 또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다들 조심하게 조심해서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분간은 우리 고등부도 그 온라인 예배를 계속 드릴 예정입니다. 아홉 시 삼십 분에 온라인 예배 드리니까요. 어, 아침 일찍 일어나서 꼭 같이 온라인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한 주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